안녕하십니까, 시니어스쿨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는 약간 좀 변화가 있는 듯 해요, 날씨가. 여러분들 시원한 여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마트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바탕화면, 홈화면이라고 하죠. 그 부분인데, 어떤 분들이 앱을 지우고 싶은데, 바탕화면에서 앱을 지우고 싶은데 지울 수가 없다. 그리고 또 우리가 가끔 사용하다 보면 앱을 위치를 좀 이동시켜야 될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럴 때 이게 고정이 돼 갖고 움직여지지도 않는다, 이런 저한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오늘 그 부분하고 또 홈화면에 대한 몇 가지 사용하는 방법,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같이 가시죠. 자, 우리가 이제 홈화면 설정을 하려면은 설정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설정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 중에 두 가지 정도를 보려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에서 위로 손가락을 쭉 들어가면 이렇게 설정이라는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런 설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또는 위쪽, 맨 위쪽에서 홈화면에서 아래로 손을 쭉 내렸을 때 요 상단 오른쪽도 같은 화면입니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설정으로 들어가서 아래로 쭉 내리면은 홈 화면이라는 부분을 만날 수가 있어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홈 화면을 눌러봅니다. 자, 이렇게 눌러보면 위에서부터 쭉 있는데 맨 먼저 오늘 그 화면이 잠기는 그 부분부터 좀 해결하고, 시간이 되면 위에 있는 부분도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맨 먼저 이 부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부분 딱 보셔도 아시겠죠, 그죠? 홈화면 구성 잠금, 홈화면에서 항목이 삭제되거나 이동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글자를 본 그대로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 슬라이드 버튼이 있어요. 요게 지금 색깔이 다르게 돼 있다면은 이제 설정이 된 거고, 지금 현재는 비활성화 돼 있어요. 회색으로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잠겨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잠겨 있지 않다는 얘기는 얼마든지 이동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들어가서 볼게요. 자, 보시면은 길게 눌렀을 때 이렇게 위치가 이동이 돼요. 그리고 길게 눌렀을 때 여기 보시면 홈에서 삭제가 가능하고 설치 삭제도 가능하죠. 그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앱을 설치하거나 삭제하거나 할 수 있고 위치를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잠겨져 있으면은, 지금 방금 전에 제가 잠궈서 잠금을 활성화 시켰죠. 그때는 보시다시피 잠겨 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그죠? 이렇게 길게 눌렀을 때 위에 지금 뜨고 있는 홈에서 삭제, 설치 삭제 이런 것들이 회색으로 지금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메뉴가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길게 눌러서 이렇게 옮기려고 해도 안 옮기고 이 화면이 움직여요. 그러면서 아래쪽에 이런 홈화면이 잠겨 있다는 메시지가 뜨죠. 이랬을 때 이제 자, 이렇게 설정 눌러서 여기 들어가서 여기 홈화면 구성 잠금을 이렇게 해제해 버리면은 이제 지금부터는 이게 가능해집니다. 그러면은 보세요. 아까 전에 페이스북을 길게 눌렀을 때 회색이었는데 지금은 진하게 표시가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홈에서 삭제를 누르면은 얘가 이제 삭제가 되는 겁니다. 저는 삭제하지 않을게요. 물론 이제 홈에서만 삭제되는 거지 실제 앱이 삭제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오른쪽 옆에 보면 설치 삭제라는 게 있죠. 마이너스 버튼이 있는 거. 그걸 누르게 되면 이제 페이스북이 내 스마트폰에서 영원히 삭제가 되는 겁니다. 물론 뭐 다시 설치하면 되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죠. 근데 저는 또 다시 깔기 귀찮아서 그 작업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홈 화면에서 내가 앱을 설치하고 앱을 지우고 이동하고 하는 거를 가능하거나 잠기거나 요걸 한번 알아봤습니다. 또 하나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이 홈 화면을 이렇게 드래그 하려고 그러면은 더 이상은 안 가요. 이쪽으로는 가는데 이쪽이 안 가요. 여러분들 왼쪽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했을 때 왼쪽에 무슨 뉴스 정보 같은 게 나오는 게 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는 이제 그게 불필요하고 귀찮으니까 설정을 안 해놨는데 그 부분 한번 해볼게요. 역시 마찬가지 홈 화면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홈 화면에 미디어 추가, 요거 홈 화면에 미디어 페이지 추가. 여러분들 보면 뉴스 같은 거 막 뜨고 그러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설정 이렇게 활성화 시키고 나가보면 이렇게 이런 거, 이거 안 나타났었잖아요. 그죠? 네, 요런 것도 이렇게 나타나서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거 귀찮게 없앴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게 미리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어떤 분들은 이거를 어떻게 좀 지울 수 있는 방법을 없나, 이렇게 지우시면 됩니다. 저도 지금 바로 지워버릴 거예요. 요것만 반대로 비활성화 시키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만 하고 좀 마칠게요. 이 위쪽에 있는 것도 하나 더 해볼까요? 위에 맨 위에 있는 거 요거 하나 먼저 하고, 홈화면에 Apps 버튼 추가라는 게 있어요. 요거. 자, 이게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홈화면에 없어요. 그게. 자, 보시면은 어디에 나타나냐면 이쪽 부분에 나타나게 돼요. 여기 나타나게 돼요. 지금 여긴 카메라가 위치하고 있지만 달라집니다. 한번 보세요.
홈화면에 Apps 버튼 추가라고 있죠. 이거죠, 이거. 홈화면에 Apps 버튼 추가 이렇게 눌러 놓으면 나가보면 보이시나요? 여기에 카메라가 있었죠, 그죠? 갤러리 버튼이 사라졌습니다. 얘가 들어오면서. 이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보통은 그 앱 여기 바탕화면에 꺼내 놓은 앱 말고 앱이 저장되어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 부분이 들어가려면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여기는 앱이 저장되어 있는 공간이에요. 그죠? 우리 홈화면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우리가 홈화면을 보려면 이렇게 아래로 내리거나 이렇게 다시 올리면은 이렇게 홈화면이 들어오죠. 근데 이 버튼이 있으면은 이렇게 눌렀을 때 홈화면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편한 분들도 있고 이게 불편한 분들도 있어요. 굳이 버튼을 눌러서 들어갈 필요 없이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내리거나 또는 이렇게 올리거나 해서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데 굳이 버튼을까지 설치를 해서 쓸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편한데 굳이 이 앱 자리에 저는 더 유용한 앱을 갖다 놓겠다 이겁니다. 이 자리를 이 버튼을 없애고 내가 주로 쓰는 앱을 여기다가 고정시키겠다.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보시면은 내가 아무리 홈화면을 이동을 해도 아래쪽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고정이잖아요. 그죠? 보시면 고정이죠. 예, 이 부분에 저는 많이 쓰는 카메라나 전화기, 문자, 요런 거는 여기에다 갤러리까지 여기다 고정시키는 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그게 좀 훨씬 더 편해요. 자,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없애겠습니다. 자, 홈화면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은 홈화면에 Apps 버튼 추가 이거 이렇게 해서 없애겠습니다. 자, 그럼 사라졌어요. 사라졌죠? 네. 여기다가 뭐 다른 거 하나 갖다 놔도 되죠. 갤러리 같은 게 여기다 넣어놔도 되고, 근데 이제 그러면 또 이 사이즈가 좀 작아져 버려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시간이 짧아서. 맨 위쪽 홈화면 구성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스마트폰을 딱 봤을 때 보이는 그 부분. 자, 이거 눌러보면 스타일이 지금 현재 저는 홈과 Apps 화면 사용이라는 게 있어요. 자, 현재 설정되어 있는 상태는 바로 이 상태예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은 앱 화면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바로. 자, 이렇게 이동할 수 있고, 근데 눌러서 홈화면 Apps 사용, 홈과 Apps 화면 사용이라는 거를 쓰지 않고 홈화면만 사용을 눌러 볼게요. 어떻게 되나?
자, 홈 화면만 사용. 그러면 지금 아이콘을만 보셔도, 그림만 보셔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왼쪽에 있는 거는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홈화면만 쓰겠다는 게 홈화면만. 근데 Apps 화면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앱까지 다 들어있어요. 바탕화면에 앱이 꺼내져 있는, 바탕화면 홈화면에 앱이 꺼내져 있는 것들을 쉽게 찾아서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홈화면만 쓰게 되면은 그 Apps 버튼을 꺼내 놔야지 우리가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다른 것들은 체크만 하면은 바로 적용이 되는데, 요거는 적용 버튼이 따로, 이렇게 적용 버튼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용을 눌러 보시면은, 자, 눌러 볼게요. 적용 아래 들어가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내부로 들어가는 거 있죠. 내부 앱 저장소 일로 들어가려면 이렇게 열려버려요. 그죠? 내부의 앱 저장소 화면이 열리는 게 아니라 이상한 다른, 그죠? 이런 게 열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떤 분들 이렇게 해갖고 구글 쓰려고 그러면 구글로 들어가서 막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뭐 모르겠어요. 이게 편한 분들도 있긴 있는데, 저는 요것보다는, 자, 설정 화면이 이쪽에 옮겨져 있죠. 그죠? 그래서 얘를 눌러서 저는 홈 화면에 이거를 홈과 Apps 화면을 사용한다, 이렇게 해서 같이, 그리고 적용이 안 보일 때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적용을 누르세요. 저는 이게 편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간이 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고, 나중에 또 필요한 자료들이 있으면 또 다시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